네, 오늘 디지털 지갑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발표를 맡게 된 심재훈입니다. 저는 2021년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덮었을 때 대한민국 질병관리청에서 만든 쿠브라는 서비스를 이제 총괄을 해서 만든 경험을 가지고 지금 호패를 창업을 했습니다. 저는 쿠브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코로나 당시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했었던 블록체인과 DID, W3C, DID, VC 기반의 서비스 플랫폼이었고요. 당시 네이버, 카카오, 토스, 통신 3사에도 지갑 SDK가 들어갔으며 그때 당시에 activation 되었었던 디지털 지갑이 8,600만 개가 국내에서 사용이 됐었던 그런 아직도 가장 대규모의 국가 단위의 디지털 지갑을 운영해본 그런 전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사례를 만들고 구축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리눅스 재단 산하의 오픈월렛 파운데이션이라는 디지털 지갑을 만들기 위한 오픈소스 재단에서 Technical Advisory Committee 기술이사회 부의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board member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 호패입니다. 저 호패는 다들 아시다시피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욕구 중에 하나죠. 내가 상대방이 누군지 알고 싶다. 그리고 상대방이 제시한 신분증, 상대방이 제시한 증명서, 서류 이런 것들을 내가 알고 싶다라는 그런 기초적인 욕구에서부터 시작이 됐고, 그게 나무 판자에 쓰이고 종이에 쓰이고 지금은 디지털 시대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디지털 증명서를 포괄하고 있는 것들은 이제 지갑입니다. 지갑 안에는 결제와 신원 두 가지 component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물 지갑도 그렇고 디지털 지갑도 그렇습니다. 이런 디지털 지갑은 지금까지는 디지털 wallet 하면은 payment 위주로, 그리고 뭐 블록체인 crypto에서도 지갑은 payment 위주로 진행이 됐었죠. 이제는 굉장히 많은 국가들에서 디지털 신분증, 여권, 자격증, 자산 관리를 넘어서 다양한 것들을 넣게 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wallet의 기능이 결제를 넘어서 신원 확인으로까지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지갑의 개수 또한 확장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전 세계에서 200개 이상의 지갑이 나와 있고, 그리고 단일 앱으로서의 지갑 기능과 지갑 기능을 탑재한 서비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국가에서 나오는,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발급하는 지갑이 있고, 그리고 삼성이나 애플, 구글 같은 OEM 서비스 또는 지갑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에서 제공하는 그런 지갑들이 있는데요. 이런 지갑들의 개수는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디지털 지갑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제 디지털 신원 같은 것들이 지금 굉장히 폭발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신분증은 정부에서 발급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만큼 공공부문이 주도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2023년에 유럽의 eIDAS 2.0 드래프트가 나오고 2024년 eIDAS 2.0이라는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실제로 유럽에서는 모든 국가들이 2026년 말까지 신분증, 디지털 지갑을 국민 유럽에 있는 80%, 유럽에 있는 모든 시티즌들에게 제공을 해야 되는 의무화가 지금 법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2026년까지 굉장히 많은 파일럿 프로젝트, 1,800억이 넘는 파일럿 프로젝트가 이제 돌아가고도 있고 굉장히 많은 관심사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곳에서도 유럽의 이런 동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NIST라든지 Homeland Security 국토안보부라든지 아니면은 각 정부 주의 운전면허증을 발급하고 있는 DMV에서도 지금 현재 미국은 19개 주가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이제 발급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한 달 또는 두 달에 한 번씩 새로운 주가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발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싱가포르와 대한민국도 그 흐름에 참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기술의 공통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모든 디지털 지갑들이 나만의 표준, 나만의 기술을 썼다고 하면은 지금은 데이터 모델의 표준화 또는 데이터 통신의 표준화, 이런 W3C, ISO, OpenID 같은 새로운 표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표준들이 많이 나오면서 모든 디지털 지갑을 만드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관심사는 이런 상호 운영성, 그리고 시큐리티, 그리고 국가적인 이런 인증 제도를 통해서 앞으로 다가올 디지털 transformation에서의 디지털 자산 또는 디지털 액세스를 안전하게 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디지털 지갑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굉장히 많은 이런 standard 또는 디지털 지갑에 대한 기술적인 개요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는 것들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EU에서 나오는 Architecture Reference Framework라는 이런 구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크게 세 가지, 데이터 모델은 어떤 국제 표준을 써야 된다. 데이터 통신은 어떤 국제 표준을 써야 된다. 그리고 key management는 어떤 요소들을 포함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서 특히 주목하시면 좋을 것들이 이 모든 내용들이 must로 되어 있는 점입니다. 이게 모든 지갑들이 이것들을 충족을 해야지만 여기서 유럽에서 쓸 수 있는 지갑으로 이렇게 정의가 되고 있는 것이죠. 이 디지털 지갑에 들어가는 이런 디지털 증명서에 대해서 아직 그 블록체인에 대한 내용들이 불분명한 약간 회색지대처럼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 많은 나라들이 W3C의 Decentralized Identifier DID 표준을 쓰고 있지만 기존의 블록체인을 써도 되고 아니면은 기존의 PKI 서비스를 써도 되기 때문에 그 유럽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에 슬라이드와는 조금 다르게 must라는 그런 부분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EU 안에서도 EU는 EBSI라는 EU의 그 공통적인 블록체인 인프라가 있는데 이거를 무조건 써야 된다라고 되어 있지 않고 아직 large scale pilot 프로젝트들에서 그것들을 이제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국가 단위의 디지털 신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EBSI나 라틴 아메리카 그 남미에 있는 LACChain 같은 그 대륙 또는 국가 단위의 디지털 인프라가 있어야 그걸 이제 고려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아직은 그 public 블록체인, private 블록체인, public인데 permissionless 뭐 또는 crypto 블록체인 기반의 이런 디지털 신원들은 아직은 나오기 조금 어려운 상황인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우리가 뭐 한국에서도 또는 아시아에서 통용되는 블록체인 인프라를 만든다고 하면은 이런 public하고 permission 되어 있는 그런 공공 블록체인이 있으면 더 상호 운용성을 확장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안성과 프라이버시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디지털 지갑에서의 가장 활발하게 논의가 되는 주제인데요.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level of assurance LOA라고 얘기하는 이 지갑 또는 이 증명서가 얼마나 안전한 거라고 믿을 수가 있느냐라는 이런 기준들이 지금 또 활발하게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일본에서 건강보험증은 거의 신분증에 준하는 그런 내용으로 쓰입니다. 이거를 발급받기도 어렵고 사람들이 이걸 인식하기에는 이거는 충분히 신분증 정도의 수준이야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유럽의 어떤 나라에서는 똑같은 이런 그 건강보험증을 발급받을 때도 누구나 발급받을 수 있고 이거를 위변조하기도 굉장히 쉽죠. 그래서 단순히 한 나라의 운전면허증 또는 건강보험증이 다른 나라에서 건강보험증과 동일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레벨을 맞추는 게 level of assurance이고요. 그리고 key management 관련해서도 보안 아무래도 이런 암호학 기반의 디지털 서명 기반의 이런 서비스다 보니 당연히 key management 서비스에 대한 이런 수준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다양한 키를 관리하는 방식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그 빨간색 선 high 위에 Secure Element 또는 eSIM 정도 또는 HSM, 그 클라우드 HSM을 써야만 된다라고는 이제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는 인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개인의 프라이버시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 내가 이걸 제출을 했는데 이 제출한 것들이 다시 사용되지 않는, 재사용되지 않게 하는 것, 또는 내가 이걸 제출했는데 내가 내 정보를 가리고 제출하는 데 있어서 영지식 증명이나 selective disclosure 기술을 썼는데 그 기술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걸 반복해서 제공하다 보면은 그 반복된 정보들 기반으로 나를 역추적하는 이런 unlinkability를 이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selective disclosure, 우리가 뭐 DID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나의 선택적 나의 데이터 증명 그리고 선택적 정보 제공, 이런 기능들이 무조건 탑재가 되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컨퍼런스라든지 아니면 그 많은 기구에서 논의가 되는 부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디지털 지갑 또는 증명서를 만들 때 고려할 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유럽에서는 크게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먼저 청사진을 설계를 하고요. 이때 굉장히 많은 논의를 하죠. 이제 레이아웃과 blueprint, 그러니까 open standard를 어떤 standard를 적용할 것인가, standard가 없다고 하면 이걸 만들 것인가, 이런 기술적 논의를 먼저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open source를 통해서 지갑에 대한 모든 open source를 의무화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지금 인증받고 지갑 서비스를 하려고 하면은 오픈 소스로 무조건 구현을 해야 되는 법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오픈 소스로 다양한 오픈 소스로 구성된 것들이 이제 EU에서 reference wallet이라고 부르는 reference 프로젝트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national wallet 국가별로도 최소한 하나씩 만들어야 되는데 국가별로 만든 national wallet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third party wallet에도 들어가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호환성이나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 글로벌 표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곳을 좀 설명드리자면 지금 가장 핫한 곳은 Open Wallet Forum이라는 곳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Open Wallet Forum은 이제 ITU와 이제 리눅스 재단 산하의 Open Wallet Foundation이 합작으로 해서 만든 포럼인데요. Open Wallet Forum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 있는 디지털 지갑 또는 디지털 증명서에 관련된 모든 정부기관뿐만 아니라 private sector와 public sector를 모두 합쳐서 논의를 하기 위한 그런 포럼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30개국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한 달에도 한 3개에서 4개의 국가들이 이제 매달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포럼은 만들어진 지 처음 한 1년 전에 만들어져서 1월에 첫 그 모임을 가졌는데 1월에 모임을 가졌을 때에 뭐 3대 표준이라고 하는 보통 이제 표준 기구인 이제 ISO 그리고 IEC, ITU의 chairman과 CEO가 다 모여서 아, 우리는 디지털 지갑을 위한 표준이 있어야 된다라고도 했고 W3C에서도 왔고 그 굉장히 수많은 표준화 기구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디지털 지갑에 대한 표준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7월에 굉장히 큰 행사가 열립니다. 디지털 지갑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은 이런 국제 협력의 장에 꼭 오시기를 추천드리는데요. 예, 제네바에서 열리는 글로벌 디지털 콜라보레이션은 굉장히 많은 단체들이 합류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IEC, ISO, ITU도 들어있고요. 리눅스 파운데이션도 또 들어있고 EU와 European Commission 집행위원회도 들어있고 OECD 그리고 EU에서 펀딩 받은 4개의 large scale pilot project들도 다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UN 산하의 다른 기구들 UNDP, UNCC, UNEC, WHO도 들어있고 굉장히 많은 곳들에서 들어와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공통된 지갑을 안전하고 프라이버시를 지키면서 상호 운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논의를 이때 많이 합니다. 그래서 2,000명 정도의 사람들이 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그 티켓은 굉장히 이 모든 기구들이 통해서 이제 티켓을 받을 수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저도 이제 티켓이 몇 개 있어서 여기 공짜입니다. 공짜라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지갑의 미래. 저는 2026년, 27년 정도면은 EU에서는 의무화가 됐기 때문에 모든 EU의 26개국의 모든 지갑들이 기본적으로 국가 지갑 26개는 무조건 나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지갑을 쓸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파악한 걸로만 이제 디지털 신분증 또는 디지털 ID, electronic ID는 지금 200개가 전 세계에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든 것들을 지갑에 저장하는 세상이 될 거고, 이제 가트너에 따르면 2030년까지 5억 명이 디지털 지갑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의 기업과 기관 그리고 정책, 기술 커뮤니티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또 나의 독자적인 규격이 아니라 이런 기술 공통적인 규격, 공통적인 오픈 소스, 그리고 공통적인 이런 상호 운용성을 이제 확보하는 데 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치고 있는 그런 글로벌 트렌드가 있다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디지털 지갑은 이제 개방적이고 호환이 되면서 안전한 미래를 위한 여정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